네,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친동성애 진영에서는 그 규정들이 의식법에 속한 규정들이기 때문에 신약시대에는 더 이상 적용이 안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구약 성경에 있는 모세율법에는 세 가지 종류의 법이 있는데 하나는 도덕법, 하나는 시민법, 하나는 의식법입니다. 도덕법은 십계명이라든지 사랑의 대강령이라든지 황금률도 구약성경에 이미 있는 거거든요. 그와 같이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모든 시대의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적용되는 보편법이고, 시민법은 이스라엘이라는 특수한 신정사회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일종의 실정법으로서 역시 이스라엘 국가 밖에서는 문자적으로 적용될 필요가 없는 법입니다. 의식법은 구약시대의 종교적 의례를 규정한 법들로서 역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구속사역을 완성하신 후에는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 그런 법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친동성애 진영에서는 그 규정이 의식법이 많이 있는 레위기에 있다는 구조상의 이유 하나만으로 동성애 금지 규정을 의식법에 속한다고 보고 신약시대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세율법에는 도덕법을 범한 자에 대해서는 형사처벌을 했습니다. 반면에 의식법을 범한 자에 대해서는 단순히 며칠 정도의 격리 조치를 취하는 것으로 끝냈습니다. 자, 그러면 레위기 18장이라든지 레위기 20장에 있는 그 성 관련 규정들, 그 안에 동성애가 포함되죠. 그러면 어떤 처벌을 받았느냐? 특히 레위기 20장 13절에 보면 굉장히 중한 벌, 다시 말해서 사형이라는 형사처벌을 받았습니다. 그 동성애 금지 규정을 어겼을 때 사형이라는 아주 무거운 형사처벌을 받았다는 것은 동성애 금지 규정이 바로 의식법에 속하지 않고 보편적인 도덕법에 속한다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동성애 금지 규정은 모세율법이 기록된 시대나 아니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시대나 아니면 로마 시대나 아니면 오늘날이나 보편적으로 똑같이 적용되는 도덕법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따라야 되겠습니다.